오늘은 교회력에 따른 사순절의 첫날입니다. 사순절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주일을 제외한 사십 일의 여정입니다. 이 사십 일의 여정 동안 우리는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또 자신의 영적 상태를 진지하게 돌아보는 시기로 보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에게 이번 사순절이 의례적인 시간들이 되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아는 소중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의 첫날로서 그 이름을 재의 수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재는 불에 타고 남은 가루, 재를 의미하는데요. 더 깊이는 화장을 한 후에 남은 유해의 가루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재는 육체의, 어, 육체가 흙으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죄로 인한 죽음의 현실을 떠올리는 것이 바로 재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재의 수요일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죽음과 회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욥기 사십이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재의 수요일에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유한함, 그리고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참회하는 마음, 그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을 우리가 되새기는 시간이 이 사순절 그리고 재의 수요일 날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재의 수요일에 이마에 재를 발라주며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의 말씀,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는 말을 상기시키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각자 다양하고 복합적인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죄에 대한 깊은 죄책감 혹은 부끄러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이는 주님의 은혜에 대해서 크게 감가, 감사하고 감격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또 어떤 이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외와 두려움을 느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는 부활과 영생에 대한 소망과 기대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모두 십자가의 깊은 의미를 우리의 마음의 영혼으로 이해하려는 과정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감정들을 먼저 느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한 반응으로 십자가를 직면했을까요? 가룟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제자들도 예수에게 충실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이미 예수가 가야 할 길에 동의하지 않다가 심하게 꾸중을 들었습니다. 제자들 모두가 자신에 대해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들 누구라도 예수를 배반하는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열정적으로 따랐지만 그 확신이 확고하지는 못했습니다.
제자들의 행동은 한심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잠을 잤고 스승이 체포될 때 달아났습니다. 예수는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그 옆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십자가 사건 앞에서 가장 먼저는 깊은 절망과 혼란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을 열정적으로 따르는 제자들에게 십자가는 끔찍한 실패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하고 다윗의 왕국을 회복시켜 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폭력적인 재판을 받으시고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모습을 목격한 후에 혼란스러워 결국 두려움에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제자들의 이러한 반응은 그들이 십자가의 의미를 여전히 이해하지 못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날 자신의 기대와 소망이 십자가 위에서 산산이 부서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과의 관계를 세 번이나 부정했습니다. 도마는 의심에 사로잡혀 믿음을 저버렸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박해가 더 두려워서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버렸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인간적인 취약함과 한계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마냥 머물러 있는지 아니면 다 소화되었는지가 문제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잃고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목숨을 잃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등장하는 종처럼 하루 이십사 시간 모두 그분의 것이 됩니다. 그러나 가끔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하루 일을 끝냈군. 집에 가서 목욕이나 해야지. 텔레비전을 잠깐 보다가 잠자리에 들 테야. 그렇군. 오늘은 저녁 집회가 있지. 하지만 목사님, 내게도 잠깐 쉴 권리는 있답니다. 여러분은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 예수님의 제자들도 저 모양이었는데 나라고 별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은 혹시 없습니까? 그러나 가장 놀라운 사실은 십자가 앞에서 그렇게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 낙심해서 도망쳤던 제자들이 끝까지 그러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놀랍게도 다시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주님께 돌아와 변화된 삶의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주님은 자신을 버렸던 제자들을 찾아가서 평안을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셨으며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제자들은 두려움을 이기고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제자들의 이러한 변화는 인간의 노력이나 결심으로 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부활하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이었다고 말씀에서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결국 깨달았습니다. 십자가는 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실패한 결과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결정체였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십자가가 죄와 사망에서부터 권세를 이기는 그 모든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표현이라는 것을 결국 깨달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제자들은 이제는 제자들이라고 불려진 것이 아니라 사도들이라고 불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실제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어떻게 죽었습니까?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예수, 예수님보다 덜 영광스러운 방식으로 죽기를 원해서 거꾸로 매달려 죽었습니다. 안드레는 그리스에서 X자 형태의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순교했는데 그는 열두 사도 중 최초로 순교한 사람이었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요한은 자연사했는데 유일하게 순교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박해를 받고 밧모섬에 유배되었으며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며 순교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빌립은 브루기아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했고요. 바돌로매는 아르메니아에서 순교했고요. 도마는 인도 지역에서 창에 찔려 순교했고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순교했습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예루살렘에서 돌과 막대기에 맞아 죽었습니다. 다대오는 페르시아에 또한 몽둥이에 맞아 죽었습니다. 가나안인 시몬은 톱으로 몸이 두 동강이 나는 형벌로 순교했습니다. 맛디아는 가룟 유다가 배반하고 자살한 후에 제비 뽑아서 선택된 사도인데 에디오피아에서 도끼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도망 다녔던 제자들이 어떻게 이런 순교의 삶을 살았을까요? 그것은 이들이 진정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증거입니다. 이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렇게 도망다니고 숨었던 제자들이 어떻게 그렇게 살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이해할 수 없어서 도망친 십자가의 의미가 어떠한 것인지를 그들은 분명히 깨달았던 것이죠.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을 우리 제자들이 가졌던 심정의 마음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들은 이 고백 가운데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더 이상 자기의 목숨이 자기의 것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십자가를 바로 이해하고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올바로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단순한 지식적인 십자가가 아니라 제자들처럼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삶에 결정적인 실제적인 영향을 미치는 살아있는 믿음과 신앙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종교적 상징이 아닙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변화시키며 인도하는 놀라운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내 선택을 결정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에게 가져오는 심판 속에서 나는 나의 전체가 죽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전체로서의 내가 내 삶의 행위자로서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삶의 결단은 언제나 이기적으로 내려집니다. 나는 잘못된 결단을 내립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는 나의 죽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십자가를 통해 자신의 옛사람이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추상적인 신학적 개념이 아니라 그의 삶 전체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경험을 뜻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결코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승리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가장 강력하게 나타나는 것이며 우리의 내면을 근본적으로 가장 크게 변화시키는 거룩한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올바로 이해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몇 가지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는 십자가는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놓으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또 십자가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두려움, 죄와 사슬을 이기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되는 자유를 경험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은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십자가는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데려가게 하는 새롭고 살아있는 길입니다. 이전에는 죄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상태였지만 이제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두려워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확실한 소망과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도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아멘. 십자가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완전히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본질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과연 십자가를 지고 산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고난을 참고 견디는 그러한 태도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 정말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방식을 뜻하는 것은 아닐까요? 첫 번째로 자기 부인의 삶이 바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나의 이기적인 욕망과 계획을 내려놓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적으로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도 말씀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기 부인은 단순히 자기의 욕구를 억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참된 자아를 발견하고 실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주님이라는 고백 안에서 매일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의 뜻 아래 있는 삶을 뜻하는 것이 자기 부인의 삶입니다. 둘째, 겸손한 삶입니다. 예수님처럼 자신의 권리와 특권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낮은 자리에서 타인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섬기는 그런 헌신적인 삶이 바로 겸손의 삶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도 말씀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라고 말씀하는데요. 여기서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게 맞지만 낮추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겸손은 나를 낮추는 만큼 다른 이를 높여주는 것입니다. 다른 이를 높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삶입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가치가 아닌 십자가의 가치를 자랑하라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으로 주님의 구원하시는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그 십자가 사랑을 담대히 전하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실상의 모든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귀한 십자가의 그 사랑, 그 빛을 비추는 삶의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는 머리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삶으로 나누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상을 책상 위에 놓고 쳐다보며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십자가를 가슴에 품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십자가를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여줄지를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또 나누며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을 시작하며 재의 수요일인 오늘 다시 한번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십자가 앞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절망적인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관점에서 십자가의 소망을 바라봅시다. 십자가 위에서 절망하면서 흩어졌던 제자들의 낙망하는 마음이 아니라 십자가 위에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지금도 나를 살리시고 계시는 그 사랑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진정으로 십자가를 가까이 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 주실 것입니다. 때로 십자가와 함께하는 삶은 참 힘겨울 수 있습니다. 내가 기뻐하지 않는 것, 내가 원하지 않는 것, 내가 즐거워하지 않는 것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나의 고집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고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나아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걸들이 정말 그 일들이 쉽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한 그것들을 포기하며 주님 앞에 나왔을 때 놀라운 기쁨과 평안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십자가 앞에 나오기만 하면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에 나를 속박하고 억누르고 있는 나의 내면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되고 풀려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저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버림받고 저주받았고 능욕당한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이리하여 우리는 평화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속에 하나님의 고통이 드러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고통 속에는 그의 피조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파괴될 수 없는 사랑, 곧 모순 속에 있는 세계를 견디고 그것을 극복하는 사랑이 드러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십자가 앞에서 일시적으로는 절망했지만 결국 다시 주님께 돌아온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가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를 다시 반드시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굳게 붙들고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그 감격과 놀라운 은혜의 기쁨을 누릴 줄 믿습니다. 최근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매일의 삶 속에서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주님과의 만남은 때론 두려울 수 있지만 계속해서 깊은 교제의 시간을 나누다 보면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분명 좁고 험한 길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끝에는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것도 반드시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십자가의 능력 안에서 십자가 앞으로 온전히 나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